뛰다 보면 아이고 삭신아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이고. 왜 힘드냐. 하나, 하나, 둘, 셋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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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시작. 하나, 둘, 아, 안 돼. 하나, 하나, 둘, 셋. 좀 더 나간 것 같은데. 24년 1월 며칠이지? 비행기. 갑자기 비행기. 네, 오늘은 24년 며칠이야. 굳이 시계를 비춰본다. 1월 13일 토요일 9시 10분이고요.
장비 안 쓰고 그냥 한번 일기처럼 남겨보려고 합니다. 계속 불이 꺼졌다 켜졌다. 지금 이렇게 공원에 주저앉아 있어요. 최근에 풋살을 시작했는데 너무 운동을 안 해서 하게 됐거든요. 근데 하면서 느끼는 건데 사람이 계속 계속 욕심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운동만 하면 됐지 하고 그러고 기분 좋게 갔었는데 지금 한지 몇 번 됐지? 두 달도 안 돼. 꼬박 간 거는 두 달도 안 됐는데 내가 엄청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잘하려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노력도 안 하고 뭔가 내가 그 안에서 엄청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또 잘할 거라고 또 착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결론은 시간이 쌓이고 노력이 쌓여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항상 간과하고 그냥 결과치만 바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동화책을 만들면서도 그 생각을 했어요. 노력도 하지 않고 또 진짜 마음에 드는 달력 그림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예쁘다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걸 그린 작가님은 8년이 넘게 그림을 그리셨대요. 저는 1년도 겨우 학원만 꼬박꼬박 또 못 갔지. 아무튼 그런 상황이면서 그런 것들을 부러워하고 또 나 스스로랑 너무 비교만 하는 느낌? 그래서 결론은 시간이 쌓이고 꾸준히 노력하는 게 쌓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진짜 코딱지만해지는 내 자신을 막 억지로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내 자신도 못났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래, 그렇지 하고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 얼떨결에 10개를 하긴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꾸준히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. 목요일날 너무 무리했어. 내가 할 수 있는 꾸준히의 단계가 아니라 그냥 우와 해가지고 막 한번 하고 지쳐 쓰러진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좀 이제 30대 후반을 달리고 있는데 요령을 지금까지는 요령으로 그럭저럭 잘 살았거든요. 그때그때 급한 것만 헤쳐나가고 좀 그랬던 것 같은데 뭔가 이제 40대를 바라보는 나는 좀 소소한 거를 꾸준히 해서 좀 내 스스로 단단한 것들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리프팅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노력하는 조금이라도 해보는 그런 내 자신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요. 여기는 봉황대 공원이에요. 김해가 참 좋은 곳이 맞는 것 같아요. 짠. 오늘 진짜 몸이 부서질 것 같아가지고 더 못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조금씩 으악! 해봐야지. 안녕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넷, 다섯.